이만원대 가성비 블루투스 이어폰 BEST 삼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콘리 노이즈 캔슬링 커널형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 방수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무선 이어폰은 귀에 잘 맞고 음질도 괜찮아요. 가성비가 좋아서 비싼 브랜드 제품을 사지 않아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. 디자인도 귀엽고 엘이디 등으로 충전 상태와 배터리 잔량을 확인할 수 있어요. 이어폰은 귀에 잘 착용되고 터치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어요. 러닝이나 운동 중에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노이즈 캔슬링 기능과 생활방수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요. 배터리도 한 번 충전으로 여덟 시간 사용이 가능하고 cradle에 넣으면 오 회 완충이 가능해요. 가성비 좋은 이어폰으로 디자인, 착용감, 음질, 사용시간까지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. 이렇게 편리하고 성능 좋은 콘리 노이즈 캔슬링 커널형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 방수 꼭 한번 체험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베이스어스 TWS 삼십이 시간 재생방수 무선 이어폰이에요. 이 이어폰은 커널형으로 디자인되어 있고 블루투스 오 점 영 이상을 지원해요. 최대 삼십이 시간이나 사용할 수 있는 재생시간과 방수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요. 작고 가벼운 독립형 형태로 가방이나 주머니에 편하게 넣고 다니기에도 좋아요. 또한 깨끗한 음질과 편리한 터치 조작이 가능하며 방수 기능으로 운동이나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가성비도 좋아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시죠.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갖춘 베이스어스 TWS 삼십이 시간 재생 방수 무선 이어폰 한번 사용해보면 정말 편리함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QCY 블루투스 이어폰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QCY 블루투스 이어폰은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독립형 제품이에요. 블루투스 오 점 영 이상을 지원하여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하며 최대 여덟 시간의 재생시간을 자랑합니다. 이천이십일 년에 출시된 제품으로 디자인도 세련되고 심플해서 어디에나 잘 어울립니다. 음질은 깔끔하고 균형 잡혀 있어서 다양한 음악을 즐기기에 좋고 통화 품질도 우수합니다. 또한 착용감이 편안하고 귀에서 잘 빠지지 않아서 운동할 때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. 가성비도 좋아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시죠? QCY 블루투스 이어폰은 음악 감상부터 통화까지 모두 만족시켜주는 제품이에요. 귀에 착 감기는 디자인과 탁월한 성능으로 여러분의 일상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. 이렇게 멋진 제품을 소개해드린 QCY 블루투스 이어폰 한번 사용해보시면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. 감사합니다.